둘, 셋, 파이팅!
민준아 위에 옷 입어. 잠바 먼저 입어.
예.
가온이 나랑 같이 놀자 이제. 가온이 나랑 놀자.
어차피 시상식 여기서 와야 됩니다.
다 찾아와 그래 빨리 가서. 하나 일로 와. 하나.
이거 누구 거야?
아, 미니 거 말고 미니 민영이 거.
이거 미니 거라서.
야, 양다 이리 와.
리오,
빨리 찾아가고.
리오,
가자. 채널링.
상현이 달려. 얘 뭐야 얘 뭐야.
채널링. 좋아, 됐어. 채널링. 됐어.
오케이.
아, 저걸 날라차게 한다 진짜 또. 야, 저게 나와?
빠르게 줘.
아, 주원아, 동현아! 너, 너 뭐 하는 거야? 날라차게 왜 해, 그리고.
유진이 같이 올라가줘. 지훈이 반대.
해!
상현아 안에부터.
해!
사이드로 몰아, 사이드 몰아. 오케이. 마지막 터치.
아니, 좀
마지막 터치, 마지막 터치.
아니, 그걸 왜 살려? 아니, 주원아, 선생님 뭐라 흔들리지 말라고. 너 안 맞았잖아. 어? 아니.
상현 우리 거야, 우리 거.
지한이 일로 와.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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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이 잘 안 보여.
어, 말 안 한다.
유진아 더 뒤로 가.
야, 하온아 들어와 들어와.
더 뒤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동현아, 지우야, 채널링 확실하게 해라.
가, 가, 지훈이 가, 지훈이 가, 가, 계속 가, 지훈이 가, 빠르게 가, 지훈아. 자, 사이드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로 더 붙어.
야, 준호야.
아웃.
주인! 얘기야, 너 했어? 너 했어? 너 했어? 했냐고. 어?
루아야 더 올려. 시원아 안으로 좁히면서.
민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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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이 속이지 말라 그래.
상현아 안으로 좁혀. 어, 준서형 쪽으로 붙어.
쟤 그것 때문에 뚫리잖아.
더 가운데 쪽부터 가해. 가운데 쪽, 가운데 쪽, 더, 더. 상현아, 더 가운데 쪽.
주원, 주원 지금은 좀 이렇게 있어요.
준서 계속 준비해. 상윤이 커버 먼저.
채널이 확실하게 하라 그래. 이거 아 뭐, 뭐
더 가운데로 와. 루아 더 뒤로 와. 루아.
이거 못 찾는다 진짜.
반대. 지훈아 미리. 상윤아 빨리 가운데로 내려가. 가운데. 가운데 지켜. 한 번 더 같이. 루아. 지훈아 길게. 상윤아 같이 가운데 지켜. 가운데. 사람 봐 이제. 준수야. 준수 좁혀 올려. 수비 라인 올려. 다, 루아 준비해. 루아. 루아야. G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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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해, 팔 아니야, 해. 나가, 나가, 출발!
상희 준비. 자세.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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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아웃.
아, 쟤 왜 뛰지를 못해? 도대체? 아, 왜 그러는 거야?
준서야 커버 생각해줘야 돼.
어?
알겠지? 일로 더 와.
아, 진짜.
아니야 우진아 우진아 더 뒤로 가.
헤이, 해, 파울이잖아.
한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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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이거를 봐줘 해?
바로 수비 주환! 붙어!
동현아, 너 출발 좀 해라. 아, 나 진짜.
쉽게!
선생님.
우지 터치.
준서야 한 번 먹지 마. 시원 뒤에 체크!
민우, 바짝, 바짝 좀 해!
우진이 나가줘야 돼. 우진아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어, 바짝 좀 하라고! 어?
상윤아 천천히.
또 쫄았어?
우진이 뒤로 가 뒤로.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움직이라고! 어, 안 내려와.
상윤아 앞으로 가 앞으로. 바로 수비 바로 수비.
아, 빨리. 아, 사람 없네.
Go!
안 뛰어.
루아! 한 번 더. 또 부딪혀.
안 돼! 야!
에이.
주한이가! 한 번 더! 고! 고! 계속 붙어! 계속 따라가! 오케이! 상윤아 가운데 지켜! 가운데! 아웃!
너 대체 골을 언, 너 골 언제 넣을 거야?
준수야!
아, 은담아, 너네 왜 이렇게 올라가 있어?
한 번 더 낮춰! 한 번 더 낮춰!
주원아, 지호야, 내려야지.
기다렸다가 수비 라인 올려!
내리라고, 주원, 지호 내리라고.
수비 라인 올려! 루아야 너가 더 올라가!
동현이 올리고, 동현이 올리고.
준서 준비! 상윤이 준비! 준서 준비! 가운데! 가운데 비우지 마 준서!
아, 진짜 심각하다 오늘. 와, 매.
놔둬도 돼, 놔둬도 돼.
좀 준비 좀 하다가 해야지.
지금 위에 뭐 좀 입으면 안 될까요? 뭐 좀 입어요.
아, 뒤에서 너 입고 있어, 입고 있어, 입고 있어, 입고 있어.
먼저 이렇게 하고.
넌 완장도 안 끼고 들어갔네?
상윤아 바로 받아, 받아줄 수도 있고.
형, 이게 파울이 아니에요, 근데?
삼 학년이니까.
아니, 삼 학년이니까 어딨어.
상윤이 뒤로 붙어 막아. 뒤로 와, 뒤로 와,
제가 알겠어요.
잡으면
제가 할게요.
뒤로 와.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판단할게요.
루아 붙어!
진짜.
제가 판단할게요. 알겠습니다.
뒤로 더 와, 뒤로 더 와.
네, 죄송합니다. 말 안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예, 이게 조금 억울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준서야 붙여! 붙어! 주한이 가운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려, 괜찮아. 준수야, 괜찮아. 다 올려, 괜찮아, 다 해. 다시 올려.
Channeling, channeling, 주원아, channeling이야.
상윤아 더 벌려, 상윤아 더 벌려.
Channeling이야.
더 벌려, 길게 더 벌려.
Channeling이야. 됐어. 그렇지. 헤이! 오케이. 자, 은담 자신 있게 차. 은담이 차. 자신 있게. 자, 주원, 동현, 지우, 은담.
주한이, 루아, 준서, 벽서.
지금 너무 좋았어. 몰아서 channeling.
준서, 벽서, 주한이 벽서, 루아 벽서, 우진이 벽서.
알아, 알아. 태민아 화내지 마. 우리 거야. 알아. 화내지 마. 자, 지우, 주원, 동윤, 섀도우 과감하게.
상윤이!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뭐야, 왜 킥이 안 되지? 잔디가 낫나?
시원이 골대 앞에.
잔디가 좀 낫네.
네? 나, 나 지금 안 되고.
루아 이십칠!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 아직.
루아 이십칠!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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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강인아! 슈팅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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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연습할 때는 맨날 빵빵 차서 늦더니. 어휴! 등번호 바뀌고 나서 이상해졌어. 아야, 천천히 움직여.
준서야, 그렇게 가운데 비워놓지 마.
아직 안 돼. 지금 흐름, 흐름 때문에 아직 안 좀만 있어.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상희도 같이 가운데로 가. 떨어지는 거 생각해. 떨어지는 거.
자, 자, 가자. 같이. 강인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잡으면 갔대. 그래서 가, 이거 가야지.
괜찮아. 에이, 해.
가야지, 가야지. 왜 버려? 해. 시원아, 가! 가!
에이, 괜찮아. 해.
에이, 쌤 골! 가! 안 돼!
루아야, 따라와. 한 발 맞지 마.
아니, 포드랑 저기 왼쪽 미드필더 저기 두 분은 뭐 하시나요? 산책 나오셨어요? 계속 그렇게 구경하세요.
준서야, 없어야지. 더 앞으로 와.
움직임 안 하시고.
우진아.
나 이제 안 됐어.
준서 또 가운데 비우지 마. 가운데로 가. 공 안 맞아. 가운데로 가. 올려, 올려. 지훈이! 사이드, 사이드. 슈팅! 코너킥.
자, 민우! 민우! 겁쟁이 모드 변한 거야? 겁쟁이 모드야?
시원이 가운데.
겁쟁이 모드야, 겁쟁이? 안 붙어? 니가 민우야!
주한이!
민우야!
주한이 골키퍼 앞에! 주한이 골키퍼 앞에! 우진! 우진이 가운데!
성민아, 차징하면 안 돼.
우진아!
거기 있어.
응.
있어.
상윤아, 저 뒤에 기다려, 기다려, 상윤아! 준서, 준서, 준서! 지원아, 더 내려, 빠르게!
그렇죠! 한 번 더!
준서야, 던지지 마!
반대 있어, 반대 있어! 그렇지? 아, 아니, 제발, 근데 이런 상황은 좀 들어가면 안 돼? 옆에 한 번만 올려주면 그냥 밀어 때리면 골인데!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루아야, 가운데서 공 오는 거 빨리 체크해.
아니, 이런 찬스가 언제 또 온다고.
킥 날라오는 거 체크.
아유, 진짜 맨날 못 나!
준서야, 킥 찰 때도 가운데 지켜.
완장 안 껴서 그래.
알겠지?
아, 진짜.
준비하고 있어야 돼. 짧은 거.
나랑 안 할 수가 없어. 어. 저기 떠서.
<laughs> 이번에 말 안 해야겠어. 옆에 툭!
붙어. 주한이 같이, 오케이. 지훈아 같이 또.
패스!
지훈이 가, 지훈이 가, 지훈이 가.
여유!
몸 돌리지 마. 루아 더 붙어, 루아. 주한이 고. 오케이, 한 번 더. 밀어내, 밀어내. 성인이 빨리 와. 한 마리 먹지 말고.
노발이 돌지마 강인아 지켜.
오케이, 조금씩 더 붙어. 오케이, 우진이 좋아.
얘들아 너희 좀만 움직이고 있어. 너네 지금 흐름이 좀 애매하지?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나도 애매해 지금. 뭔가 하나 들어가면 바로 빼니까.
네, 라인 셋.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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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지훈이 한 마리 먹지 마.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오케이, 또 고.
자 지우야, 지우야 옆에 주면 되잖아 그냥.
아니, 볼이야, 볼. 상윤이 가운데. 상윤이 가운데 뒤에. 오케이, 시원이 good.
아니 자 은담아 가만 얘기해. 왜 자꾸 혼자 축구하냐고 얘기해. 얘기해. 동료 이용하라 그래.
우진아, 우진아. 아, 다시 가운데 쪽으로 가. 다시 가운데 쪽으로 가.
들어와 들어와. 야 아직 왜 혼자 있어.
주한이 나가! 지훈아, 라인 보면서. 주한이 한 번 더 가! 오케이, 상윤이 good.
와 진짜 쟤 진짜 어떡하냐 진짜. 와. 와 진짜.
공 봐, 공.
아니 축구를 왜 거꾸로 하냐.
시원이 골대 앞에.
주원아, 주원아 이렇게 했잖아.
루아 이십칠 번.
그냥 옆에 밀라니까. 아니 왜 골키퍼한테 차주냐. 참네.
주한이 십칠 번. 십칠 번.
와. 아니 몇 골이야 지금. 와.
우진이 준비해. 스톱. 우진이 스톱. 준비.
이거 한 골이 아니야.
시원이 나오면서. 우진이 나와. 아니, 발로만 차지 말고. 서 있어. 괜찮아, 올려. 얘들아, 올려, 올려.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 괜찮아.
서 있어.
그러니까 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오케이, 올리자. 우진아 가운데로 가. 우진아. 지훈이 가. 오케이. 어, 얘들아 계속해.
할 수 있다!
저희 정말 안 했어요. 다 들으셨죠? 저희 정말
분위기 가자!
저희 진짜 그런 식으로
시원이 가운데로 가. 시원이 가운데. 천천히 고개 들어. 천천히 고개 들어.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지훈이 라인 보면서 지훈이
얘네
붙어. 누가 더 붙어. 접는 거 봐. 더 붙어. 더.
피했어? 민우야 피했어? 너 피했다고?
루아야 일어나봐. 어, 괜찮아. 천천히 일어나.
자, 은담아, 너 말고 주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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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어디가?
여기.
강현아, 너가 너무 당하니까 이게 좀 위험해.
얘들아 차면 차면 내려가. 차면 준서 더 올려. 더 올려.
아니 왜 다들 킥이 안 되냐? 자, 아리야, 은담이 들어가. 지우야, 너가 올려. 어.
주한이 골대 앞에. 루아 이십칠 번. 주한이 십칠 번. 준서야 가운데 시켜. 내려가. 가운데 시켜. 주한, 우진이 더 가운데. 나오면서 나가 나가 나가.
화장실 어디대?
지훈아 준비해.
멀리 있는 화장실 생각보다 멀다.
지훈아. 지훈아. 우진이 붙어. 더 붙어. 같이 붙어. 나가. 지훈이 가. 지훈이 가.
수비.
주한이 계속 가지마! 나가. 상윤아, 가운데 지켜! 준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려!
아니 실책은 계속 먹고 있는데 칭찬해주지 않는 거지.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나와, 나와! 몸 돌리지 마! 리버스 화이팅! 준수! 지훈이 준비! 붙어, 우진이 같이 붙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한 번 더, 우진이, 오케이!
그렇지. 아, 바깥으로 책임져! 책임져! 책임져!
에이!
네! 잘했어, 빨리 내려. 다 내려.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누가 해? 시원아! 시원아, 가운데 지켜, 가운데 더! 가운데 더, 가운데 더! 우진이 준비! 상윤아! 먼저, 먼저 가지마! 뒤로 더 와! 뒤로 와, 뒤로! 스톱! 스톱! 상윤이 내려! 상윤 내려! 붙어, 시원이! 상윤아, 더 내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물 마시고 있어.